트랙토실이라는 조금 가격이 있는 좋은 약을 썼는데 그게 세 사이클까지만 보험이 적용되고 세 사이클 이후에는 어, 한 사이클당 백만 원이라는 조금 비싼 비용이 든다고 해가지고 사실 조금 <laughs> 걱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제가 트랙토실을 한 사이클 맞았어요. 그게 한 이틀 정도 맞는 분량이었는데 제가 그거 맞고 나서 약을 이제 한번 빼봤는데 반동 수축이 오지 않아가지고 네, 다행히 퇴원을 했습니다. 십칠 일 동안 병원에 있다가 퇴원을 했고, 아, 거기 있는 동안에 진짜 오히려 그 분만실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서 오히려 병이 생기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너무 건조해서 기침도 많이 나고 해가지고 빨리 나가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거기서 조산을 하지 않고 집으로 올 수 있게 됐습니다. 집에 와서도 최대한 집안일 같은 거 피하고 최대한 안정을 취하라고 해가지고 침상 안정을 취하면서 누워 있었고, 근데 또 계속 아기 빨래를 밀어가지고 빨래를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서 해놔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아기 세제 가지고 세탁기 돌리고 있는 중이에요. 다시 오 일 뒤에 진료를 가야 되는데요. 그때도 아마 태동검사랑 수축검사를 한번 더 다시 할 것 같아요. 아, 혹시 또 수축이 있어가지고 다시 갇힐까봐 <laughs> 걱정이 되기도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최대한, 어, 조심을 하고 되도록이면 집에만 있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검사할 때 혹시 다시 입원해야 할 수도 있으니까 뭐 핸드폰 충전기라든지 그런 거 챙겨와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무튼 제발 다시 입원 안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많이, 많은 분들이 자궁수축 때문에 입원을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막달에는 다들 좀 안정을 취하면서 제가 좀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이게 자-, 자궁수축이 생기는 정확한 원인은 알 수가 없는데 자궁이 갑자기 좀 막달에는 아기가 이제 뼈의 그 크기의 성장보다는 몸무게가 많이 는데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스트레스 뭐 이런 것 때문이라는 것도 있고, 뭐 여-, 여러 가지 그 이유가 있기는 하던데 정확한 원인은 알 수가 없는 상태고, 앞으로는 좀 돌아다니지 않고 무리하지 않고 그냥 집에서 아기 빨래만 슬렁슬렁 좀 천천히 하고 네, 안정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병원에서 무사히 탈출해서 집으로 왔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접수하니까 또 분만실에 가서 태동 검사를 먼저 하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분만실에서 태동 검사랑 이제 자궁수축 검사 같이 이렇게 해서 했고, 거의 수축이 안 나왔어요. 조금 이렇게 튀는 부분이 간호사 선생님께서 있었다고 하긴 했는데, 검사한 종이 가지고 다시 진료실 가가지고 교수님 만났는데, 교수님이 그 트랙토실 약 쓰고 나서 어떻게 이렇게 바로 좋아졌지? 하시면서 초음파, 배초음파 보고 진료 보고 바로 집으로 왔습니다. 저는 이제 삼십삼 주인데요. 이제 병원 퇴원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겉옷들이 배가 잘 이제 안 잠기더라고요. 패딩 점퍼 같은 것도 배가 잘 안 잠기고 배가 많이 커졌어요. 그 배초음파를 보니까 아기가 어, 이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음, 확인을 해보니까 이 삼십삼 주 평균 몸무게인 것 같고, 사람마다 다르기는 한데 어쨌든 저는 평균 정도를 계속 유지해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커져야 니큐에 안 들어갈 수 있는데, 어, 물론 대학병원이라서 니큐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 엄마 마음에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니큐 들어가면 마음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좀 최대한 아기를 열심히 키워야 될 것 같고, 과일 같은 거 좀 많이 먹고 있고, 귤이라든지 뭐 사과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잘 먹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제 유튜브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그 선근증 수술했기 때문에 어, 이미 개복을 한 그 이력이 있어서 제왕절개를 해야 되는 상태예요. 원래 일월 초에 어, 제왕절개 날짜를 잡았거든요. 그때가 삼십팔 주예요. 그래도 제가 자궁벽이 지금 다른 선근증 수술하신 분들보다는 조금 그래도 지금 튼튼한 상태라고 해가지고 삼십팔 주까지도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고, 자궁 경부 길이도 어, 괜찮은 편이어가지고 뭐 거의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사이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십이월생보다는 일월생이었으면 좋겠어가지고 계속 선생님한테 좀, 어, 일월에 낳고 싶어요 얘기를 했더니 이제 일월 초로 제왕절개 날짜를 잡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이 수축으로 입원한 이 일이 있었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전하게 한 일주일 정도 당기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십이월 이십 며칠? 거의 십이월 말쯤 돼서 아기 그 제왕절개 날짜를 다시 잡았어요. 좀 아쉽기는 한데, 어, 무엇보다도 아기의 건강이 가장 중요한 일이니까 그냥 좋게 생각을 하기로 했고, 지금 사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출산일까지. 그래서 조금 떨리고 기대되는 것도 있고 좀 무서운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아기가 역아예요. 아직 머리가 여기 있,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초음파 봤을 때도 여기 있었고 저번에도 뭐 여기 있었고 이렇게 위에서만 계속 반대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기는 하는데 아래로 머리가 내려가지 않더라고요. 역아인 상태인데, 어, 선생님한테 그러면 출산일까지 머리가 내려갈 가능성은 없냐고 하니까 지금 거의 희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제가 이 선근증 수술을 하지 않, 않았더라도 아기가 지금 역아인 상태니까, 어, 제왕절개를 해야 했을 거예요. 뭐 근데 제왕절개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 물론 자연분만이 아기나 산모한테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조금 무섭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왕절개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기는 해가지고 네, 사-, 제왕절개 하는 거에 대해서는 괜찮고, 그리고 이제 선근증 수술하고 그 개복 흉터가 많이 제가 켈로이드 때문에 튀어나온 상태여가지고 제왕절개하고 그 자리에 그대로 수술을 다시 해요. 그래서 그, 그거 다시 이렇게 좀 잘 집어 넣어가지고 흉터가 깨끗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지금 너무 가렵거든요. 그 흉터가 볼록하게 올라오면서 가렵고 따갑고 이래서 좀 힘든 상태예요. 그래서 빨리 제왕절개 해가지고 다시 교수님께서 잘 집어넣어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영상 찍고 선근증 그 수술했던 후기 두 번째 이야기 아직 못 올려서 아마도 그것까지 찍어서 편집해서 올리고 나면은 거의 출산할 때가 다 될 것 같아요. 빨리 찍도록 하고, 그리고 그동안에 또 못다한 그 출산용품들 정리를 좀 하고, 그리고 뭐 젖병 소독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하고 하면서 네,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